수단은 평가 문제들 풀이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제망매가에 대한 문제네요. 이 시가의 갈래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시가의 갈래상 특징, 이 시가가 뭐죠? 바로 향가였죠. 자, 향가의 특징 묻는 문제에 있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평민들에 의해 집단적으로 창작되고 향율되었다? 아니죠. 승려와 화랑에 의해 창작되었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2, 3, 4, 5번 다 맞는 말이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죠? 자, 2번. 이 시가에 말하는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부재하는 대상에 대한 원망을 노래하고 있다? 아니죠. 그 다음 암울한 현실을 잊고 자연에 묻혀 살고자 한다? 아니죠. 누이의 죽음 맞죠? 슬픔 극복 맞습니다. 정답 3번. 자, 뭐 불변 자연 아니면은 뭐 과거의 반성 이런 것도 전혀 관계가 없고요. 3번 가겠습니다. 자, 2번의 정답 3번이었고요. 3번에 이 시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시상을 전개하면서 계절의 변화 알 수 없고요. 문장 구조의 반복 나타나지 않습니다. 자, 말하는 이의 소망, 윤회사상 맞죠? 네, 정답 3번입니다. 자, 강인한 어조도 아니고 저항도 없습니다. 대조적 이미지 시어도 없고요. 정답은 3번에 3번. 그 다음 4번. 자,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 여기 있음에, 그죠? 자, 죽고 사는 것이 공존하는 이승을 뜻한다. 맞습니다. 죽음과 삶이 바로 여기에 있다. 이 이승에 있다. 자, 그 다음에 2번 이른 바람, 빨리 죽은 것을 이야기한다고 했었죠. 2번도 맞고. 자, 그 다음에 3번 떨어질 잎, 하강의 이미지. 하강이라는 거는 밑으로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잎이 떨어지니까 하강의 이미지 맞고요. 누이의 죽음을 표현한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한 가지에 났다. 이거는 대상에 대한 누이와 말하는 이의 심리가 유사한 게 아니고 그냥 같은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미타찰, 천국을 의미한다고 했었죠. 누이와 말하는 이가 다시 만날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한다. 맞습니다. 정답은 4번에 4번. 그 다음 5번. 이 시가에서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시어를 찾아 쓰세요. 자, 감탄사 나오면 뭡니까? 거죠? 아아. 네, 정답은 아아입니다. 자, 시구체향가의 형식적 특징을 드러내기도 하고 말하는 이의 태도가 전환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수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자, 2페이지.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말하는 이의 경험을 서사적으로 서술하고 있다. 그쵸? 한편의 이야기처럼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6번에 1번. 자, 특정 인물의 일생 아니고요. 그 다음에 강한 의지 없고요. 그 다음에 대조적이라는 건 반대로 이제 비교해서 서로 차이점을 위주로 비교하는 걸 대조라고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다채로운 양상, 시간의 흐름에 따라 묘사 아닙니다. 정답은 1번. 자, 그 다음 7번. 이 시의 표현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시적 대상 의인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시상의 전개에 따라 시적 정서가 심화된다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인간과 자연물을 대비해서 주제를 부각하고 있다. 자, 인간과 자연물이 여기에서 서로 반대되나요? 그거는 아니죠. 그치? 오히려 자연물에 인간의 그런 우리 민족의 그 상황을 이입시켜서 주제를 부각하고 있어요. 정답 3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갈수록 연의 길이가 길어지고 말하는 이의 심리와 경험을 현재형으로 표현하는 것도 맞습니다. 8번. 자, 이 시의 제목 수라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일제강점기의 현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무의미하고 허망한 인생에 대한 비관적 인식 전혀 아니죠. 네, 여기에서 일제강점기가 무의미하다거나 허망하다라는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8번의 정답 2번. 나머지 맞고요. 3번 맞고 4번 맞고 5번 맞습니다. 9번. 이 시에 드러난 말하는 이의 정서 변화를 다음과 같이 정리할 때 3년에 들어갈 말하는 이의 정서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일단 거기에 뭐 가슴이 메인다, 그 다음에 슬픔, 서러움 이런 거는 3년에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었던 거였고요. 그 다음에 안타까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가족이 뭔가 뿔뿔이 흩어지게 됐을 때 안타까움 느낄 수 있기 때문에 4번도 맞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외로운 건 아니죠. 거미 때문에 내가 외로워진 거는 아닙니다. 정답 3번. 자, 그 다음에 10번. 기억의 행동에 담긴 말하는 이의 바람이 무엇인지 한 문장으로 쓰세요. 기억이 뭐였냐면 이거였죠. 자, 1쪽 다시 넘어가서 나는 이 작은 것을 고이 부드러운 종이에 받아 또 문 밖으로 버리며 입니다. 자, 여기에 담긴 말하는 이의 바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뿔뿔이 흩어진 거미 가족이 만나기를 바란다. 또는 뭐 붕괴된 가족이 다시 재회하기를 바란다. 뭐 이런 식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흥부전으로 넘어갈게요. 흥부전 3쪽 11번 이 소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등장인물의 성격은 평면적이고 전형적이다. 이거 되게 어려운 말 있는데 잠깐 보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적이라는 말은 바로 태도의 변화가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반대는 입체적이라고 하는데요. 입체적. 자, 입체적이라는 것은 등장인물의 성격이나 태도가 작품이 진행됨에 따라서 바뀌는 게 입체적이에요. 바뀌지 않으면 평면적입니다. 자, 흥부의 성격 바뀌나요? 처음부터 끝까지 착하죠. 그래서 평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형적. 전형적이라는 말은 약간 대표적이다라는 것과 좀 비슷해요. 그래서 특정 문화나 성격을 대표하는 인물일 때 전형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흥부는 전형적인 착한 등장인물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1번은 맞는 말. 자, 전형적의 반대는 개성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착한 인물로 딱 끝나는 게 아니고 뭔가 특이한 이렇게 그런 말 그대로 개성이 있는 성격을 개성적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2번. 자, 조선 후기에 서민들의 생활상이 반영되어 있다. 그쵸? 네. 조선 후기의 생활상 맞고요. 판소리계 소설 맞고요. 그 다음에 유교적 질서를 비판하고 있다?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에서 흥부는 그냥 양반에 해당이 되죠. 양반이 싫다거나 뭔가 신분이 평등해야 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을 비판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1번에 정답 4번. 그리고 권성징악 우회 맞고요. 그래서 정답 4번. 넘어가서 12번. 이 글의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흥부 가족들 배고프고요. 그다음 흥부의 아내는 매품을 팔겠다는 흥부 말리고, 그 다음에 흥부는 환자를 얻기 위해 아전들을 찾아가는 거 맞고요. 흥부는 좌수 대신 매를 맞으려고 미리 단양을 받습니다. 자, 그 다음 5번이 정답이네요. 자, 흥부는 놀부에게 서운함을 표현한 적 없습니다. 오히려 두둔해주죠. 놀부를 두둔해주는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정답은 5번.
자, 그 다음 13번 이 글의 흥부와 흥부의 아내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흥부는 비극적 상황을 웃음으로 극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흥부는 가족을 위해 희생할 만큼 책임감이 강합니다. 그 다음 공공한 상황에서도 양반의 체면을 지키려고 하죠. 그래서 반말을 쓸까 존댓말을 쓸까 고민하기도 하고 양반의 의복을 갖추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그리고 흥부의 아내는 풍요를 즐긴다? 풍요가 없는데 어떻게 풍요를 즐깁니까? 정답 4번입니다. 13번에 4번. 자, 그 다음 이 글에 사용된 표현 방법인 해학이 나타난 부분으로 보기 어려운 것은 다 웃긴데 뭐 웃긴 것과 관련이 없는 것은 바로 5번이죠. 이거는 그냥 그 당시 남의 형을 높여 부르는 말인 거고, 네, 뭐 웃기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거는 아니다. 정답은 5번. 그 다음 15번 기역에서 흥부의 말투가 변한 이유가 무엇인지 쓰시오. 자, 흥부의 말투 고와 제를 붙이다가 갑자기 하시오로 바뀝니다. 자, 이거는 바로 뭐 때문이었냐? 돈을 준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네, 들었기 때문이죠. 네. 그 다음 마지막 보겠습니다. 16번. 4쪽. 자, 가와 나에 대한 감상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가는 제망매가 나는 수라였습니다. 자, 16번의 정답 바로 몇 번입니까? 정답 3번이죠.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서정, 비유, 상징 맞고요. 그 다음에 슬픔 극복하는 숭고한 아름다움, 숭고미 맞고요. 자, 나에서 수라는 자, 욕심과 이기심을 좋아한다? 그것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 3번. 자, 나머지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 17번 가겠습니다. 17번 가의 구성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망매가죠. 기서결 맞아요. 향가, 19채 향가의 3단 구성을 취하고 있다. 정답 맞죠? 후렴구 없고요. 대화 없고요. 풍경 제시 없고요. 그 다음 동일한 식구 없습니다. 정답 1번입니다. 자, 그 다음 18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둘 다 나인데 기역의 나는 누이가 말하는 나고 니은은 바로 월명사 화자가 말하는 나였습니다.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4번이죠. 자, 19번. A에 나타난 말하는 이의 정서는 무엇인지 쓰시오. A. 자, 한 가지의 나고 가는 곳은 모른다. 우리가 같이 부모 밑에서 태어났지만 지금은 죽어버려서, 누이가 죽어버려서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라는 것에서 삶에 대한 허무함과 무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20번 나에서 보기의 설명에 모두 해당하는 시어를 찾아서 이어절로 쓰시오. 이어절이라는 것은 띄어쓰기 한 번으로 두 묶음으로 되어 있는 구절을 뜻합니다. 자, 시적 상황이 일어나는 시간적 배경이면서 일제강점기를 상징하는 시어 바로 차디찬 밤이었죠. 차디찬 밤. 이렇게. 자, 여기까지 문제 푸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명절 잘 보내시고 네, 수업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이한 결과는 국어 시간에 잘 가지고 오기 바랍니다. 네, 안녕.